편입 자소서 쓰는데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바로 오늘 이 영상에 나온 내용을 전부 적용한다면 말이죠. 아직도 자소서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막상 시작하려니 엄두가 안 나시죠? 그렇다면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민들 지금부터 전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점위키 배주영 멘토입니다. 편입시험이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아직도 서류 준비를 끝내지 못한 분들은 자기소개서, 학업계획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실 텐데요. 그렇다고 막상 써보자니 공부하느라 시간도 부족하고 각종 경험이 없다 보니 쓸 내용도 없고 시간은 없는데 해야 할 일은 많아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 자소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시험만 잘 봐도 편입 합격할 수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험만 잘 봐서 합격한 학생들이 어려운 학과 수업을 전혀 따라가지 못해서 줄줄이 자퇴하는 일이 계속 발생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대학에서는 중간에 자퇴하지 않고 대학 과정을 성실하게 완주할 수 있는 학생인가를 면밀하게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서류, 즉 자기소개서와 학업계획서가 된 것이죠. 그래서 학업계획서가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그럼 이걸 얼마나 보는지, 반영 비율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시립대 등 인서울 주요 대학들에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즉 굉장히 높은 비율로 반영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혹시 어떤 생각이 떠오르셨나요? 시간도 부족한데 준비할 것 더 많아져서 짜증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오히려 기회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성적 올리기가 부담되는 학생이라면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실제로 작년 기준 생각보다 낮은 필기 성적을 받았지만 서류를 통해 뒤집은 사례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한 예로 작년에 한 시립대 합격생은 다른 학생들보다 본인의 성적이 십 점가량 낮았지만 서류 준비를 잘해서 붙었다고 말했습니다. 합격생 동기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점수를 맞춰봤는데 본인의 필기 성적이 다른 친구들보다 터무니없을 정도로 더 낮았던 것이죠. 그럼에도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학생이 서류의 중요성을 일찍이 간파하고 미리미리 작성을 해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보다 성적도 훨씬 낮은 학생들이 편입에서 이렇게 쉽게 합격하는 모습을 그냥 보고만 계실 수 있나요? 지금까지 공부해온 시간이 얼만데 너무 억울할 것 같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소서에 녹일 경험이 전혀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쓸 내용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 편입 자기소개서, 학업계획서 쓰는 팁을 완벽하게 적용하신다면 한 시간이면 편입 자기소개서를 뚝딱 완성시킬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볼링 쳐보신 적 있으신가요? 볼링은 열 개의 핀 중에 오 번 핀 하나만 넘기면 나머지 핀들도 전부 넘어뜨릴 수 있는 게임인데요. 볼링계에서는 이 오 번 핀을 킹핀이라고 부릅니다. 갑자기 웬 볼링 이야기냐고요? 편입 자소서에도 바로 킹핀 전략이 있기 때문인데요. 기준이 되는 하나의 대학 자소서만 잘 작성해놔도 나머지 모든 대학들은 자동으로 서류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여기서 킹핀으로 삼는 대학이 어디냐? 바로 한양대인데요. 한양대를 킹핀으로 삼아 자소서를 작성하면 나머지 대학도 이를 활용해서 전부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양대 자소서만으로 다른 모든 학교 자소서를 완성시킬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모든 학교의 자기소개서, 학업계획서에서 물어보는 문항이 지원 동기, 전공 경험, 학업 진로계획 이렇게 세 가지로 동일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한양대에서 요구하는 글자 수가 문항당 천자로 가장 많기 때문에 여기만 잘 써놓는다면 나머지 학교들은 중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전부 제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모든 대학 자소서에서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지원 동기, 전공 경험, 학업 진로계획 이렇게 세 가지 문항만 완성시키면 서류는 더 이상 걱정이 없습니다. 이 세 가지 문항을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그리고 퀄리티는 높여서 작성하는 법, 지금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원 동기. 지원 동기는 우리 학교 학과에 왜 지원하는지를 물어보는 대목입니다. 또한 교수님들이 보는 여러분의 첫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작성법은 첫 문장부터 충격을 줘야 합니다. 전국에 있는 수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첫 문장에서 사로잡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쓴 학업계획서는 그냥 종이 쪼가리가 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첫 문장부터 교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아 여러분의 학업계획서를 읽게끔 해야 하는데요. 그럼 교수님들은 어떤 지원 동기에 매료될까요? 내가 가진 가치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면서 이런 가치와 명분이 있기 때문에 이 학과에 지원한다는 부분을 어필해야 됩니다. 물론 말로만 하는 건 아무런 설득력이 없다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설득력은 객관적인 증거를 통해 입증해야만 하는데요. 객관적인 증거는 반드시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와 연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당위성이라는 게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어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가 생명공학인데 글쓰기 대회에서 입상한 기록을 증거로 쓰면 앞뒤가 안 맞고 당위성 부여도 어렵겠죠. 반면 유엔모의 토론 입상 경력이 있는 학생은 이 증거를 가진 채 만약 국제학과에 지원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나를 아주 매력적으로 만드는 게 수월할 겁니다. 지원 동기에 이런 굵직한 스토리가 있으면 눈길을 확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창한 스토리가 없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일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해결책을 말씀드리자면 전적대에서 이수한 수업, 개인적인 경험 또는 사회에 대한 나의 생각 또는 본인이 기존에 갖고 있는 가치관을 활용해서 지원 동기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많은 편입 지원자들이 지원 동기 항목에 학교가 이런 점 저런 점에서 훌륭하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다고 말하는데요. 물론 충분히 공감합니다. 여러분이 편입하는 목적은 학교가 뛰어나서 해당 학교로 편입하는 것도 맞겠지만 편입 자소서의 지원 동기는 반드시 학과에 대한 지원 동기를 써줘야 합니다. 그것이 교수님이 듣고 싶어하는 지원자의 지원 동기입니다. 즉, 내가 과거에 했던 활동이나 경험, 생각을 바탕으로 이 학과에 지원하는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되는 것이죠. 여기에 본인이 알고 있는 전공 관련 기초 지식을 덧붙인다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전공 경험. 전공 경험은 한마디로 우리 학과에 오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 물어보는 문항인데요. 여기서 노력은 반드시 전공 학업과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경영학과에 지원한다면 경영학과에 오기 위해 경영과 관련된 어떤 공부를 했는지에 대한 답변을 적어야 하는데요. 다만 편입은 보통 비전공 계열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없어서 고민인데요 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적대 전공과 지원할 과의 유사성만 찾는다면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어떤 전공이든지 파고들면 서로 간의 연결고리가 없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자, 예를 들어 정치 외교에서 경영학으로 편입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정치 외교학을 통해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는 법을 배웠기에 경영학을 전공하면서도 조직 구성원의 생각과 결정의 근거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식품영양학과에서 전자공학과로 가는 경우는 어떨까요? 식품영양학을 공부하며 자연계열 학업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기초 지식을 갖췄기에 그 어떤 편입생보다 빠르게 학과에 적응하고 높은 학업 성과를 낼 자신이 있습니다. 등 전적대 전공과 지원할 전공의 유사성을 찾아 해당 부분을 가감없이 전공 경험에 녹여내야 합니다. 만약 이 부분이 막히신다면 지원할 전공에 대한 정보들을 서치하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유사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학업진로 계획입니다. 학업진로 계획을 세우라고 하면 대다수 학생들이 저지르는 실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업을 듣겠다, 어떤 교수님의 수업에 관심이 있다라는 식으로 쓰는데요. 전혀 플러스 요인이 되지도 못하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을 적어야 할까요? 일단 두괄식 표현을 통해 앞단부터 뭐뭐가 되고 싶다, 혹은 어떤 분야에 관심이 많아 땡땡한 공부를 하고 싶다 등 구체적인 방향성을 직접적으로 말해야 합니다. 그래야 일 번 지원 동기에서도 말했듯이 결론부터 말해야 교수님의 이목을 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을 한 뒤 그 목표를 갖게 된 이유를 간단히 설명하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계획인지를 적어야 합니다. 여기서 노력은 지원할 학과의 전공 공부 또는 교내외 경험이 있는데요. 이는 지원할 학교 학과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학과 소개를 참고하시면 구체적으로 방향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는 졸업 이후에 어떤 진로로 나아갈 건지 적어서 삼 번 계획 부분을 끝맺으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자소서 때문에 발목 잡힐 일은 더 이상 없으실 겁니다. 또한 아직도 서류 준비를 시작하지 않은 분들은 바로 한양대학교 편입 자기소개서를 출력하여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오늘 영상 내용이 너무 어려우시거나 혼자서 자소서를 작성하기 부담스럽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연락주세요. 현 상황에 합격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